깨는 법을 알아냈다. 그래서 어, 너무 좋은데? 사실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게임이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루한 것 같아요. 이것이 오디세이 내부인가? 천공의 아성과는 다른 느낌이군. 베라딘, 어디에 있는 거냐? 자, 제가 게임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지. 참, 난감한 게임입니다. 아니, 솔직히 이렇게 캐릭터 혼자 남았으면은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. 캐릭터 혼자 남았으면은 적어도 그 confuse는 안 걸리게 만들었어야. <laughs> confuse를 안 걸리게 만들었어야지. 진짜 얘네들 진짜 정신이 있는 애들이니. 야, 아니, 아우, 야, 다 좋은데, 다 좋은데 이거 어떡하죠? 어, 어떡하지 이거?
다, 다 잡고 막 난리 났네. 아, 어, 너무 세다 근데. 아, 큰일 났네 이거. 뭐 연이라도 써라, 연이라도. <laughs> 연이라도, 연이라도 쓰면 좋겠는데. 이렇게 시간을 끌 이유는 없어. 어서 베라딘을 찾지 않으면. 아니, 근데 이게 지금 제정신이 아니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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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는 뭐 메뉴나 이런 것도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.
이거, 야, 얘는 이렇게 많은데 이걸 뚫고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중에서 한 번이라도 공격 맞아가지고, 한 번이라도 공격 맞아가지고 그 뭐야, confuse 걸리면은 게임이 터지는 건데 무슨 게임을 이렇게 만, 이렇게 만들었죠? 참, 정말 게임을 이렇게까지 답도 없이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. 도대체 전 예전에 게임을 어떻게 깼던 거죠? 좀 신기하네. 게임을 어떻게 깼는지도 신기할 정도로. 아, 일단 공격하고 한 명씩. 게임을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시간 끌 여유는 없어. 어서 베란을 찾지 않으면. 이런 식으로 한 명씩 잡게 만들었어요. 얘도 일단 잡았고, 요게 딱 보시면은 요 그림이 저기 살짝 보일, 보이는 위치까지 여기죠. 그러면 한 여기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. 살짝 보이면 돼요. 살짝. 오죠, 오죠. 딱이죠? 네, 살짝 보이는 위치 참고하시고요.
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. 저는 이 녀석들은 설마 파괴신이 부활한 것인가? 저는 이게 어떤 클리어를 하는데 뭔가 그 알아냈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. 깨는 법을 알아냈다. 그래서 어, 너무 좋은데? 사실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게임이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어 잠깐. 어, 야, 너 나 때리고 도망가? 쉬. 네가 감히 날 때리고 도망가? 됐죠? 레벨 팔십삼. 어서 통로를 찾, 찾아야겠군. 아, 통로 바로 여기 있잖아. 통로인가? 또? 또야? 이거 느낌이 여기서 김오면 될 것 같은데? 오세요, 오세요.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어, 근데 무섭다. 아, 근데 이거 많이 못 때리겠는데, 이러면. 아수라파 천무. 그대로 창. 뭐야? 뭐야, 이게? 안 죽었어? 나 이거, 어, 잠깐만요. 오, 아, 아, 잠깐만요. 어, 피하고요. 어, 좋았고요. 어, 피하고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아, 아. 알았어, 알았어. 아, 두, 들어와봐, 들어와봐, 들어와봐. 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. 들어와봐. 좀 더 들어와봐. 아, 나 이거, 아, 나 이거 느낌이. 됐다, 됐다. 들어와봐. 잠깐 들어와보고, 자, 갑니다. 아수라파 천무. 느낌이. 야, 씨. 야, 너네들 진짜 이럴 거야? 촤. 그렇지. 아, 이거 되나? 어, 있는지 몰랐네.
아, 얘네를 근데 딱 공격하면 삼천. 아, 이걸 버티면 되는데, 버티면. 근데 왜 도망가냐? 왜 도망가? 심지어 지금 때리지도 않고 도망가네. 키 뭐고요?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야지. 쭉 내려와. 오케이, 한 대 맞아줄게. 내려와. 내려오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내려오세요, 내려오세요. 오케이. 고생했고요. 갑니다. 레벨 구십구 만들어야지. <laughs> 야, 너네, 너네 근데 너무 바보다. 자, 자, 구십칠. 아, 구십팔. 아, 구십팔도 안 됐네. 체력 채워야죠. 네, 네, 다 채, 다 채웠어요. 네. 올라가자. 왔습니다. 음. 이곳이군. 베라딘. 이제 진정한 결전이다.